조금 냅뒀다가 그 다음에 이제 참기름 버무릴 겁니다. 오늘 콩자반 요리를 할 겁니다. 저는 이제 콩을 안 불리고 조리하는 방법을 할 건데요. 약간 이렇게 이제 이런 모양으로 콩이 이렇게 쫀쫀하다고 그러나요? 이러면은 콩이 씹는 고소한 맛이 있어요. 근데 혹시 이런 거 싫으시고 굉장히 이제 물컹한 걸 좋아하시는 분은 콩을 한 물에다가 2시간 정도 불리시다가 조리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300g 양인데 이 양은 종이컵으로 3컵 되는 양이에요. 이거를 여기다 잘 씻어놓은 거거든요. 이렇게 붓고 물을 6컵 정도 붓을 거예요. 처음에 센 불에 이렇게 끓이시다가 이제 끓어올리기 시작하면 중불로 줄이셔서 한 30분에서 35분 정도 푹 이렇게 물르시면 돼요. 익도록. 이게 하다 보면은 뚜껑을 열고 해야 돼. 이게 거품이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불을 한 중불로 줄이겠습니다. 그래서 물이 다 없어질 때까지 거의 졸이시면 돼요. 이제 콩이 거의 이렇게 물이 많이 졸았잖아요. 근데 콩을 한번 드셔보셔야 돼요. 드셔보셔서 푹 물렀나 드셔보세요. 그리고 콩마다 좀 틀려요. 6컵으로 거의 다 익는데 또 이렇게 묵은 콩들이나 또 좀 딱딱한 콩 같은 거는 안 익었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물 한 컵을 더 넣고 더 이제 졸이시면 돼요. 조림장을 준비할 건데 조림장에 간장이 8스푼 들어갔는데요. 저는 간장 6스푼에다가 요새 이것 많잖아요. 혼쭈유라고요. 이게 다시마, 이렇게 다랭이 이런 걸로 해갖고 약간 감칠맛이 나요. 그래서 이거를 2스푼 정도 넣을 거예요. 혹시 이게 없으시면 액젓 2스푼 넣어도 상관없고, 액젓도 그렇다 싶으면 다시마 좀 넣어도 괜찮아요. 간장 하나, 다 졸아들어서 여기다가 간장 붓겠습니다. 불을 이제 세게 놔야 돼요. 설탕도 4스푼 들어갑니다. 이게 콩이 푹 안 불른 상태에서 간장하고 설탕을 넣으면은 콩이 딱딱해져요. 그러니까 드셔봤을 때 콩이 충분히 물렀다 싶을 때 해야지 이렇게 콩자반이 맛있게 된답니다. 소금이랑 간장이랑 이제 거의 졸아들었어요. 그럴 때 마지막으로 물엿 4스푼 넣어서 조금만 더 졸이고 불을 꺼서 마지막에 참기름하고 깨 들어가는데 참기름을 바로 넣을 게 아니에요. 이게 조금 놔두면 이제 뜸 들인다 그러나요? 이 간장 맛이 콩에서 잘 배니까 조금 냅뒀다가 그 다음에 이제 참기름 버무릴 겁니다. 이제 어느 정도 식었거든요. 그래서 참기름을 넣을 겁니다. 참기름 2스푼하고 그 다음에 이제 깨를 좀 넉넉하게 넣을 거예요. 한 7스푼 정도 되는 양이에요. 콩자반 완성이 되었고요. 예쁜 그릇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불리지 않고 이렇게 삶아서 하면 콩자반이 딱딱한 거 아니라 더 쫀득쫀득하면서 맛있거든요. 한번 이 방법대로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콩자반 완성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